방어!
어?
아직 아니에요.
손해보진 않았네.
<laughs> 뭐야 얘. 진짜 대가리가 깨져버렸는데?
Welcome, my loyal servant. 할 거예요. 피스. 옳지. 그대로 계세요.
잡을만 하죠. 캐시 큐클이 초기화 못 시키면 길기 때문에.
Welcome, my loyal servant. 잊지 못할. Oh, another sacrifice for the clan. 즐겨요.
어?
저 놀고 싶어요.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
긴급 상황 발생! Don't panic. Everything is proceeding as planned.
쉽게 쉽게.
함께 즐겨요.
맘에 지랄 났다.
이걸로 느껴볼까요? 아직 아니에요.
이게 생존 게임이지. 그래도 애들이 착하긴 하다. 불드 빌드업 해놓고 폭구각이 나오면 가고 아니면 많은 식으로 하려고. 노란색, 파란색.
아직 아니에요. It seems like someone stomach a lot.
지키면서 해보자.
여유롭게 나온 걸지도 몰라요.
다 가져야지.
잠깐 기다려줘요.
Well done, my loyal servant. Well, well. They've hidden quite well until now. Like bats.
양점. 한잔해. 엉매 씨발. 하필 얘네가 일로 오냐? 이렇게 갔는데 랭이 혼자 남아있으면 레전드.
이런.
아, 얘네가 이겼구나. 개이득 봤다. 근데 초반부터 완전 사출각, 사출각의 연속이었는데 어떻게 십오 점 먹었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이런 판을 이렇게 버텨서 점수를 먹어야 올라가는 것 같아. 이게 마이크가 문제가 아니라 방음이 안 되다 보니까 내가 작게 말하는 걸 키우기 위해서 필터를 막 씌우다 보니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약간 기계음 들리나 보네. 모니터링 한번 해볼까? 근데 이거는 약간 선풍기 탓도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좀 낫지. 선풍기를 꺼서 그래. 대신 내가 좀 더워짐. 토니토니 던파?
불 조심하세요. 나머지는 제가 어떻게든 해보죠.
원래 토니토니 초파 아니야? 근데 요즘 진짜 신기한 게 승률이 낮은데 점수 올라가는 애들이 되게 많아. 승률 메타가 아닌 거야. 그러니까 일 등을 해서 점수를 버는 메타가 아니라 그냥 킬트럭을 굴린 다음에 삼 등, 사 등을 해서 점수를 올리는 메타인 것 같아. 승률 팔 퍼센트 막 육 퍼센트 이런데 계속 상승세인 애들이 있거든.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음, 이거는 멀리서 타든 가까이서 타든 도착하는 위치는 똑같아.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하늘다리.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누가 다치 실패했냐? 맞춰볼까? 샬럿팀이 다치 실패했을 것 같아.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네. 아닌가? 방금 온 건가?
절망의 끝에 다다른
샬럿이랑 다르코는 피가 빠져있는데 나디는 피가 안 빠져 있었잖아.
Your start is weak, but with me,
이거 다치 실패해서 방금 돌아와가지고 피 안 단 거 아니야? 영상 초창기? 아, 그 한동 만나던 그 시절? 그렇긴 해.
뭔가 마음
그러고 나서도 많이 만났는데 닿진 않더라. 그 판 이후에 만났을 때 거짓서약 버프되고 나서 만났거든? 나는 거짓서약 초재생 에스테라고,
분위기 신발이 자꾸 달라붙어요.
한동님은 거짓서약 초재생 타지야 했는데 바로 사출당함. 당연히 드립이지. 근데 나 그 판 개잘하지 않았냐? 그리고 평범한 밑방 만나느니 나같이 검증된 에스텔가 하고 싶다는 그런 뜻 아니었을까?
떠나지 전쟁의 마지막
아씨, 아쉽다.
어, 뭔지.
아야, 뭐가 나 치고 갔는데?
So pitiful. 뚫지 못할 거예요.
어우씨, 이게 여기까지 날라가? 이건 당황스러운디?
왜 라이터가 지금 치유해드릴. 괜찮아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마음에 씨발. 흠, 아쉽게 된 거지.
It feels like someone's.
내 킬 많이 먹었잖아, 한잔해. 텐 아니다.
혹시 모르니까 큐브를 챙겨갈까요?
오케이, 이게 맞는 듯.
스파크가 튀기지 않게, 스파크가 튀기지 않게 조심하세요.
이거 있으면 시야가 넓어서 여기 시야 안 들키고 씨씨티비 켜진지 볼 수 있음.
어때요?
쇼핑 중독.
쓸만하지 않아요?
일로 갈까, 얘들아?
I'm going to
미쳤나봐.
What a beautiful sight! The rulers of society on the throne. It's boring to keep society in control of me. 연소와 위험할 때 지역입니다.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
Well done, my royal
행운을 빌.
어우, 개어렵네 게임.
servant. Nice.
저기 갔네.
저도 어쩔 수 없어요. Well done, my loyal servant. For the roots of the law.
이거 미스릴 간 거 아니? 레전드인데? 미스릴 가면?
끝이 좋으면 다 좋은 법이죠.
근데 이 판 내가 진짜 잘하긴 했어. 인정해야 돼 이건. 억까 많이 당한 판인데 내가 텔도 잘 타고 운영 잘하고 템 사는 타이밍도 잘 잡아서 그렇게 이긴 거잖아? 인정? 그 템루트 먹고 칼 다 주는 선택도 좋았고. 자, 다들 박수. 캬, 이거거든. 이거거든. 야, 키아라보다 딜 잘 넣었으면 진짜 캐리 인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 미스리큐 맛 좀 볼까 한번?